코를 통해 깊은 숨을 들어 마시고 폐를 채우는 느낌을 받습니다. 배가 공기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끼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숨을 들이쉴 때 침대가 위로 올라가 당신을 만나고 지지하는 것을 느끼며 숨을 쉴 때마다 자신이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침대의 부드러움에 몸이 가라앉는 느껴봅니다. 몸이 고요해지면 마음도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부드럽고 평화로운 푸른 초원이 보입니다. 뺨을 스치는 바람이 느껴집니다. 발 아래 풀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귀를 기울이고 자연의 고요함을 듣습니다. 당신은 숨을 쉬고 초원을 둘러봅니다. 계곡 아래 집들과 멀리 산들이 보입니다. 깊게 숨을 들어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깊게 숨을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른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확언을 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깊은 숙면에 빠져듭니다. 나는 깊은 숙면에 빠져듭니다. 나는 깊은 숙면에 빠져듭니다.